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눈 쳐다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잘했어. 안녕하세요. 웃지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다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잘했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렇지. 자, 제가 매장에 가서 입점 교육을 하다 보면 처음에 서울에서 입점 교육을 많이 하는데 가보면 매출을 잘하는 디자이너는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다르게 한다라는 것이 특이한 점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이 사람들은 다르게 하는구나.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다르게 하는 부분을 체크해서 이걸 지금 만든 거예요. 근데 여러분 먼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교육을 제일 많이, 매출을 제일 많이 한 친구가 온 사람이 얼마였냐면 2,800 하는 친구가 왔었어요. 인간은 자기가 아는 만큼 들어요. 그리고 아는 대로 해석해요. 그러니까 <laughs> 자기 범주에서, 그리고 자기가 아는 만큼만 듣기 때문에 나머지는 못 듣기 때문에 나중에 어떻게 돼? 듣고 나서 몰랐다고 그래요. 여러분 잘 봐요. 어떤 사람이 똑같은 과일을 먹었어. 뭘 먹었어? 근데 그 과일에 대한 평이 같아 달라? 달라요. 사람을 만나도 다르고 과일도 다르고 <laughs> 심지어는 책을 봐도 그거에 대한 평가가 다 달라요. 왜? 그 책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먹는, 그거를 받아들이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2800 한 친구가 이 교육을 5주 받고 마지막 날 제 방에 찾아와서 한 얘기예요. 근데요, 왜? <coughs> 제가 교육받은 내용, 교육을 받고 나서 느낀 건데요. 98% 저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당연하죠. 2800 정도 하면 98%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laughs> 이제 스타 미용사 있는 매장을 견학을 시켜주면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 사람은 배운 대로 다 하네요. 예. 근데 배운 대로 안 하고 <laughs> 안 한 사람은 뭐라고 얘기할까? 해봐도 소용없네요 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야? 이 얘기를 한다고? 아, 이 사람이 하는 스타 미용사들이 남다르게 꼭 하는 부분을 꼭 그대로 모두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을 더하지 말고 무조건 해보자라는 사람이 더 빨라요. 무조건 해보자. 그러면 여러분이 먼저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그런단 말이에요. 이해한 것이 부족하기도 했지만 무조건 하라는 대로 해보니까 어느 날 2,000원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무조건 하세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이제 매장에서 오고 이렇게 왔지만 <laughs> 매장에서 어떻게 해야 돼? 이 부분을 실천하고 체크하고 발표시키고 안에서 체크를 해야 돼 말아야 돼? 실천하자. 이거 하자. <laughs> 고객과 대화할 적다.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그 과정을 끌고 가는 거예요. 잊지 마. 경영은 직원들의 성장 과정에 동행해 주는 거지. 결과선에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는 걸 명심하셔야 돼요. 결과에서 기다리면 질책하고 나무라고 너는 왜 못했니? 과정은 어떻게 돼? 격려하고 끌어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이때 직원들은 의욕을 갖고 하게 돼 있어요. 따라서 합니다. 원장님, 저를 그렇게 끌어주세요.
제목이 뭐냐면 스타 미용사의 하루예요. 스타 미용사의 하루 제목이 아침에 1시간 일찍 출근해서 업무를 체크한다라는 거예요. 이 업무 체크할 게 되게 많아요. 근데 대전에 어떤 애는 어떻게 하냐면 한 3, 4년 동안 아침 1시간 일찍 출근하는 걸 기본으로 해요. 근데 교육을 맨날 와요. 그래서 한번 물어봤어요. <laughs> 너 1시간 일찍 출근해서 뭐 하냐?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해요. 잘 봐요. 저 일찍 가서요. <laughs> 화장하고 머리하고 드라이하고요. 커피 한 잔 마시고 <laughs> 스태프들 뭐 하나 쳐다보면 1시간 다 가요. 그러려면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적어도 제가 얘기한 화장은 100% 집에서 하고 가고 미용실에 가서 드라이만 5분 내로 끝내고 업무 바로 돌입하셔야 돼요. 일찍 가고 <laughs> 괜히 왔다 갔다 하고 화장실 갔다 핸드폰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시간 보내면 그러려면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런다겠어요? 여러분 기억 다시 해요. <laughs> 봐봐요. 부자하고 가난한 사람하고 누가 일을 많이 한다겠어요? 부자가 3배를 더 한다겠죠. 그러면 이 사람을 따라잡으려면 여러분은 3배를 더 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3배의 가치를 부과하려면 아침에 1시간의 준비를 통해서 낮에 3시간의 가치를 만들지 않으면 못 따라가요. 그래서 아침 1시간, 그래서 여러분이 아침에 1시간 업무 체크하는 건 스타 미용사의 기본입니다. 기본이에요. 꼭 하시기 바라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내가 3천만 원 매출이 되고 나면 줄리세요. 10시에 출근해서 6시 퇴근하세요. 아셨죠? 그래서 이게 유지가 되면 5일 근무하세요. 자, 다시 한번 가도 노는 게 아니라 일을 해요. 근데 6, 700 하는 디자이너는 집에 가면 자기 세상인 줄 알고 게임하고 놀고 친구하고 놀고 그러고 만단 말이에요. 근데 스타 미용사가 되면 자기 관리하기 때문에 미용실에서 일하고 집에 가서도 일해요. 근데 그 일이 뭐라고 그랬어? 자기를 브랜드하고 자기 가치를 높이고 홍보하고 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24시간 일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진 사람만이 부자가 돼요. 일한 내가 움직인 거, 일한 것만 일이 되는 사람은 네 거로 가난하게 살아요. 여러분 그것이 참 유명한 말이란 말이에요. 내가 일하지 않는 사이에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죽을 때까지 평생 일해야 된다라는 원리예요. 맞아 틀려?
맞아요.
너무도 당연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유튜브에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역사 이래로 단군 이래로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시대가 지금이다라는 거예요. 그게 왜 유튜브 때문에 그래요. 근데 아무 지금 세상이 어떻게 가는지 뭐야? 그 주변인으로 남는 거예요. 주변인으로. 한번 오늘 저녁 생각을 해봐라. 세상을 바꿀 수 있을 거다. 근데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는 소용이 없어요. 이게 틀이 짜이면 못 바꿔요.
그래서 생각이 왜 <laughs> 이게 마지막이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 중에서 나중에라도 안 할 거면 괜찮지 아마 때를 놓쳐서 억울해할 사람이 있을까봐 제가 강조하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예요. 몇 번째?
두 번째.
이 사람들은 뭐냐면 <laughs> 아침에 목표를 정해요. 아침에 목표를 정하고 일한다. 그럼 여러분이 아침에 출근하면 기본적으로 이거를 모두 미용실에 카톡방 있죠? 카톡방 여러분이 지금 저하고 카톡방이 있지만 그 내용을 미용실의 카톡방에 <laughs> 아침에 목표를 올려야 돼요. 자, 원장님이 똑똑해야 성공하는 시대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느 시대예요? 스타 미용사. 미용사가 똑똑해야 미용실이 성공하는 시대예요. 원장님 인정해요, 안 해요? 근데 지금은 어디 시대로 갔어요? 인턴이 똑똑해야 성공하는 시대가 갔어요. 그럼 인턴이 똑똑해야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미용실은 시스템이 걸려 있어야 된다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예요. 몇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뭐냐면 <coughs> 세 번째는 첫 고객을 일찍 받아라. 첫 고객을 일찍 받아라.